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유지식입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 저번 영상 올라간 거는 바우처 영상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생애 주기별로 계속해서 장애인 복지 정책, 또 사회복지 서비스들 뭐 이런 것들 하고 있는데, 자, 자기소개, 네, 해야 되죠.
네. 저는 주말이 기다려지는 양반장입니다.
<laughs> 네, 좋네요.
네.
네, 오늘 금요일인, 네, 저도 주말이 기다려지는, 오늘 이렇게 발음도 이상해.
<laughs> 네.
자, 김형님입니다. 오늘 얘기 같이 할 거는 댓글 읽어보기 시간이에요.
네.
그래서 댓글 읽어보기 시간 중에서도 주로 댓글이 달리고 사람들이 물어보신 것들이 장애연금하고 노인연금 중복이 되는가, 저희 에피소드 4번째에 있던 거, 거기가 그래도 굉장히 이 view수가 많아요.
네.
우리 클립 중에서는 이제 10,000회를 넘어갔고, 그리고 뭐 댓글로 질문하신 분들도 많고, 그런데 이제 우리 양반장이 주로 댓글을 다 하셨거든요.
오.
굉장히 감사하다는, 저기도 댓글 달린 거 보니까 뿌듯하긴 하더라고.
음. 음. 이게 한 가지 질문을 하셨는데 저는 이게 확실할지 모르니까 자꾸 막 TMI죠.
네.
자꾸 더 부연 설명을 하고 하다 보니까 엄청 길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거 보시면서 조금 감동을 받으셨나 봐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댓글을 달겠습니다.
네.
네.
댓글은 3줄인데 뭐 여기 대댓글이 뭐 30줄씩, 네, 열정이 보여서, 네, 저도 개인적으로 동료지만 감동받은 게 있어요.
<laughs>
그래서 바로 전화해서 칭찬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갑자기 전화 오셔가지고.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좀 빠르게 어떤 질문들이 주로 하셨고, 거기에 대한 답변은 어떤 걸로 할 수 있을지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일단 좀 너무 질문이 기신 분은 좀 요약해서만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어떻게 댓글 남겨드렸는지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댓글 주신 분들 성함도 한번 좀, 아이디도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 맨 밑에서부터 천천히 먼저 해주신 분들 먼저 말씀드리면은 민웅님과 두 번째 성희숙님, 세 번째는 김동현님, 네 번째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laughs>
에아어에 <laughs> 야이언님, 그리고 다섯 번째 김빅토리님, 여섯 번째 Bbmma님, 일곱 번째는 한자로 쓰셨는데 제가 번역기에 또 돌렸죠.
네. 네.
김호님입니다. 여덟 번째는 윤지연님이 이렇게 댓글을 다 남겨주셨고, 다른 분들도 댓글 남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좀 질문하신 분들 성함만 좀 불러드렸어요.
네네네. 네.
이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다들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 최대한 저희가 답변 드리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민웅님부터 한번 봅시다.
네.
네.
민우님부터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장애인연금의 성격이 장애로 인해 근로소득 부족과 장애로 인한 추가로 드는 비용을 위하여 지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기초생활수급자인 장애인이 65세가 지났다고 해서 장애인연금을 노인 기초연금으로 전환시키고 기존의 다른 비장애인 노인들과 같은 액수의 연금을 지급한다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신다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댓글로는 현재는 그 부족분의 문제가 되는 부분을 보충급여 형식으로 임시적으로 해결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현재 기초생활수급자인 중증장애인 1인 가구라 하면은 수급비 40만 원, 기초연금 38만 원인데 또 기초연금을 38만 원을 빼고 보충급여 38만 원을 추가해서 한 78만 원 돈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약간 기초생활수급자는 기초연금을 받지 못하는 줬다 뺏는 기초연금이지 않냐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 부분은 정확하게는 신분증을 지참하셔서 행정복지센터에서 상담받으시는 게 좋겠지만 저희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기준인 소득인정액이 기초연금 소득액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수급자분들의 노인들의 생계급여는 기초연금이 인상되더라도 그만큼 감액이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말이 어렵나요?
왜냐면 근데 그게 문제가 된다고 이제 여기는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근데 네.
요지는 그거죠. 기초생활 수급자이었는데, 65세가 돼서 노인 기초연금으로 전환을 시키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더 많이 돈이 들 건데, 네, 지원 금액이 적어지거나 아니면 종전과 같다는 것이 문제 아니냐, 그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거는 우리가 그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선택하실 수가 있다.
네. 네.
무조건 되는 건 아니고 선택하실 수 있는데, 지금의 사정에서는 사실상 보충급여라고 이제 되는 부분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지금까지 받아왔던 금액에서 이렇게 확 인상되는 부분은 거의 없는 걸로.
네, 그래서 좀 여기 댓글에다가 남겨드리지 못했지만 제가 좀 더 조사를 해봤어요.
네.
좀 주무관님한테 여쭤보기도 해봤는데 생계급여 같은 경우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금액적으로 그렇게 차이가 없대요. 하지만 약간 기준이 좀 턱걸이이신 의료급여 같은 분들께서는 이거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의료급여에서 제외가 되시면은 병원도 못 가시고 이런 경우가 있어서 이런 기초연금 자체를 일부러 신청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런 건 또 상담을 좀 하셔가지고, 이제 우리가 얘기할 때 이게 저도 헷갈리지만 일반인들이면 좀 헷갈리는 게 기초생활 수급비 또는 기초생활 수급자 이렇게 하시면 모든 게 다 그냥 뭉뚱그려서 얘기되는 걸로, 그래서 이제 얘기되는데 그 안에 생계급여가 있고, 네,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네, 이렇게 네 가지 분류가 있단 말이죠.
네. 네. 주거급여. 네.
그래서 우리가 물론 이제 아기가 있으면 교육급여도 이제 유용하지만 대개는 이제 굉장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의료하고 기초생계급여, 물론 주거급여도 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전체가 다 되면 좋죠. 되면 좋지만 만약에 전체가 다 안 되더라도 대개는 고령으로 갈수록 의료비가 많이 드니까 의료급여라도 될 수 있도록 뭐라 그럴까, 그거를 잘 조절 하시는 게 필요하다.
네. 네.
두 번째 성희숙 님의 질문이었어요. 저는 1950년생 2급 장애인입니다. 아들이 학생일 때는 기초수급비를 받아왔었는데 대학 졸업하자마자 부양 의무자라고 하면서 졸업하고 다음 달부터 수급자 탈락을 받았었고 장애인연금도 65세 이상이 되면서 기초연금으로 전환됐다면서 장애인연금이 4만원, 기초연금 30만원밖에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경제활동을 더 할 수가 없는데 장애연금하고 기초연금하고 중복이 될 수 없다니 난감했지요. 복지행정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구제받을 방법이 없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것도 이제 비슷한 맥락의 질문이긴 해요.
네, <laughs> 네.
네, 여기서 이제 요지는 그거죠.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그리고 이제 자녀가 커서 이제 저기가 되는 거죠.
네. 자녀.
부양의무자가 될 만한 나이가 됐을 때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연금이 줄어드는 문제가 있죠.
네.
그래서 그런 얘기가 많이 있잖아요. 기초 생계비 관련해서는 부양의무제를 폐지하라.
폐지해서.
부양의무제 폐지가 지금 안 됐어요, 아직도.
지난 1월부터 기초생활 생활보장 부양의무자 기준을 폐지가 아닌 완화되어서 지금 현재 생계급여는 순차적으로 지급이 되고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는 아직 폐지된 건 아니어서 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폐지가 안 됐고 완화가 돼서 중증 장애인부터 먼저 시작하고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성희숙님 내용은 자녀분이 커서 이제 부양의무자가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어려울 거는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재산 정도가 얼마큼 있는지는 써주시지 않으셔서 이제 재산도 보기 때문에 아마 이제 집 정도가 있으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 부양의무자가 단기적으로 완화되고 폐지될 거니까 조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네, 네, 네.
다음.
세 번째는 김동현님의 질문이셨어요. 제가 55년생이고 기초생활수급자고 중증장애인인데 이번엔 기초연금 신청하면 기초생계비 52만원 플러스 38만원 총 90만원 받는 게 맞는 걸까요? 금액적으로 질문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요지는 이제 기초생활수급자이신데 그리고 중증장애인이고 이렇게 해서 중증장애 이 부분에 장애연금 부분이 기초연금으로 전환되면 그게 이제 더 많이 받느냐 요지는 이제 그거죠.
네. 네.
근데 이제 기존에 받고 계시던 금액에서 큰 차이가 없을 것이다. 요지는 그것도 마찬가지. 보충급여 형식으로 전환될 것이다.
네.
네, 안타깝죠.
네 번째는 닉네임이 너무 어려우셔가지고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에, 아, 어, 에, 야.
에야, 어, 에, 야이, 여님.
<laughs> 네.
네, 너무 어려운데요. 중증 2급 장애인 4인 가족인데요. 차상위 신청하려 했더니 제 가족증명서에 이혼한 전처의 딸이 등재되어 있어 부양 의무자라고 하더라고요. 전처 딸과 이혼 후 같이 산 적도 없고 같은 주소도 아닌데 부양 의무자 조사를 운운해서 상처받았습니다.
중증장애인 수급자 가구는 부양의무자 조사 면제라던데 왜 조사한다는 건지 질문을 해주셨어요. 네.
중증장애 2급이잖아요.
2급이잖아요.
네, 그리고서 이제 4인 가족이고, 네, 그런데 이제 차상위 신청을 하려고 했다는 거니까 소득이 있으신 거죠.
네. 네.
차상위 신청을 하려고 한다는 건 소득이 좀 있으신데, 연세도 이제 드셨을 것 같고, 근데 어쨌든 이제 신청을 하려고 그랬더니 어쨌든 안 된다는 거죠.
네.
뭐 때문에 안 되느냐? 부양의무자가 있다. 근데 이제 이미 이혼했던 딸인데, 이혼한 전처의 딸.
네.
그러니까 이걸 좀 호적 정리를 먼저 하실 필요가 있겠네요. 호적 정리를 안 하신 이유도 있겠죠, 아마. 어쨌든 부양의무자가 조사 면제라든가 뭐 이렇게 된다는 거, 중증장애인 뭐 완화하지 이게 완전히 폐지는 아니거든요.
네.
네, 지금 뭐 차차 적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쨌든 호적에 있는 전처의 딸, 이 부분은 왜 그런지 몰라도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다섯 번째 닉네임 분은 김빅토리님입니다. 장애인연금과 국민연금, 장애연금 중복 수령 가능합니까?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뭔가 장애인연금은 알겠는데 국민연금, 장애연금 이러니까 장애인연금은 뭐고 장애연금은 뭐지? 라고 좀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장애인연금은 주민센터에서 관할적으로 돈을 지급해주는 건데 국민연금, 장애연금 이런 건 다 국민연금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댓글로 장애인연금과 국민연금은 별개이기 때문에 중복으로 당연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국민연금과 장애연금 같은 경우에는 국민연금 안에 노령연금, 장애연금, 유족연금, 반환일시금으로 종류가 나뉘는데 여기서는 하나만 선택하셔서 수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겼고, 질문하셨을 때 선생님이 국민연금 가입하신 기간이나 현재 연령 이런 걸 알 수 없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는 말씀 못 드리면서 국민연금 콜센터 번호 1355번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아무래도 여기 제가 직접 전화를 해보니까 주민등록번호 누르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주민등록번호 제 거로 누르니까 제가 현재 몇 년도부터 얼마 정도의 금액을 내고 있는지, 나중에 60세가 넘으면은 이 정도 금액을 받을 수 있다라는 설명까지 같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개별적으로 콜센터에 전화하셔서 개인정보 말씀드리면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 장애인연금은 별도, 그리고 국민연금은 본인이 낸 거를 본인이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민연금 안에 노령연금, 장애인연금 종류가 있다는 건 뭐예요?
네, 근데 장애인연금과 국민연금은 중복 가능하고,
장애인연금과 장애연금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럼?
그렇죠. 근데 이분이 노령연금이 더 크실지, 장애연금이 더 크실지, 아니면 반환일시금 이런 게 더 크실지 모르기 때문에 이 상담센터를 연결해드린 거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여섯 번째 Bbmma님 질문은 90세 중증장애 2급이고 손자하고 한 가구로 살고 차상위 가구로 현재 7만 원을 받고 있는데 2020년 1월부터 장애인연금을 인상했다고 해서 30만 원 받을 수 있으시냐고 질문하셨어요. 이 부분도 한번 주민센터에 여쭤보니까 지역마다 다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가 다 똑같은 금액을 받는 게 아니고 지역마다 확실히 다 다를 수가 있고, 또 부양의무자 관련해서는 손자분이랑 같이 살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그분의 소득 수준이나 경제 수준도 다 조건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 모든 게 파악이 돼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부양의무자.
네.
중증 장애인은 부양의무제가 1월 때부터 완화가 됐다고는 하지만 똑같은 얘기예요, 계속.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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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같이 살지 않아도 금융조회 동의서 이런 것도 받으셔야 되고 모든 소득 경제를 다 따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는 이거 완전히 그냥 이 혼선이 없이, 예, 혼선이 없이 그냥 폐지됐으면 참 좋겠네.
없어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요.
네, 일곱 번째 김호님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뇌성마비 4급, 언어 4급 이전에 장애인연금 신청이 취소돼서 현재 기초생활수급자 자격으로 기초수급과 장애수당을 받고 있는데 장애인연금이 가능하나요? 현재 의료와 거주, 생계급여를 받고 있으시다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장애인연금은 지금 현재 만 18세 이상인 중증장애인 위주로 되어 있고 이 중에서는 1급에서 3급까지 해당이 되고 3급인데도 중복 장애가 있으실 경우가 있으세요. 그런 경우에만 해당이 되고 네.
1급, 3급 요거는 이제 없어졌죠.
네, 심한 장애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직까지도 지금 복지카드를 바꾸시지 않으신 분들에 한해서는 내가 몇 급이다라고 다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예. 네, 네.
그 급수에 해당이 되신다고 하시더라도 장애수당, 장애연금 중복은 가능하지만 질문이 그러셨잖아요. 4급이시라고. 그래서 지금
장애 정도가 심하지 않은 장애로 바뀌실 가능성이 되게 크고, 네, 그런 경우에는 연금 신청은 좀 어렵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조금 어렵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은 윤지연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이분은 좀 상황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좀 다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작년 19년 10월 5일 갑자기 뇌경색 뇌출혈로 쓰러지셨습니다. 수술과 병원 입퇴원 후 현재는 재활요양병원에 계시고요. 55년 12월생이셔서 아직 기초연금 수급은 안 되고 장애인연금은 현재 심사 중으로 다음 주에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확인되는 대로 장애인연금을 신청하려고 하고 있고 그 전에 작년 12월쯤에 기초수급자를 신청했지만 부양가족 수입이 있어서 그런지 아버지 재산 때문인 건지 결론은 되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병원비와 간병인비가 부담이 되고 있고 실비보험도 없는 상태라 지금 모든 걸 다 혼자 본인 부담을 하고 계신 상황이세요. 그래서 기초수급자 부양의무제 폐지가 맞냐고 질문해 주셨어요. 정말 아버님께서 쓰러지셔서 이렇게 질문해 주신 것 같은데 이걸 보면서 좀 많이 금액적으로 좀 많이 부담이 되시겠다.
일단 부양의무제 폐지가 맞나요?
네.
라고 물어보셨으니까 부양의무제 폐지는 완화 단계다.
네.
네, 폐지된 건 아니고요. 중증장애인에 한해서 완화돼서 실행되고 있는데, 중증장애인으로 신청, 지금 뭐 아직 심사를 기다리고 계시니까 장애 등록이 아직 안 되셨잖아요. 장애 등록은 병원에 입원한 경우에서는 장애 등록이 안 돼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이제 퇴원 이후에 일정 기간이 지나고 장애 등록 신청을 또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다고 그냥 끝나는 것도 아니고 심사가 나오고 하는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실비보험도 없는 상태로 너무 힘드시겠지만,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미리 더 알아볼 수 있는 건 각 시도별로 긴급복지 지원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대개는 이제 의료비라든가 아니면 이제 주거 생활비를 물론 이제 뭐 큰 돈은 아니고 뭐 1, 200 정도 지원하고 뭐 근데 이제 그걸 먼저 알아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결론부터 바로 말씀을 드리면 어쨌든 뭐 폐지는 아니다, 네, 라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좀 설명 이제 해주시죠.
네, 그래서 그런 거고, 또 부양의무자가 어디까지를 부양의무자로 하시는지 좀 궁금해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부연 설명을 드렸는데요. 총 3가지 중에 한 가지를 무조건 만족시켜야지 부양의무자로 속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부양의무자가 없는 경우. 두 번째, 부양의무자가 있지만 부양 능력이 없는 경우. 세 번째, 부양을 받을 수 없는 경우. 이 중에서 한 가지는 무조건 조건을 충족시켜야지만 해당이 되십니다.
네.
네.
네, 여기까지 네, 질문 주신 거 답변 좀 했네요.
네.
네, 정리를 좀 다시 조금 해보면, 아까 전반적으로 질문하신 게 기초연금에 대한 게 몇 개죠?
네. 네, 장애인 기초연금이 한 3, 4개 정도?
네, 세네 분, 네, 반반, 네.
거의 반반이세요. 네.
그리고 장애연금에 대한 질문들도 많고, 이제 기초연금 정리를 좀 다시 하면, 이제 65세 이상이면 기초노령연금이라고도 하는 기초연금으로 전환되거나 이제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기존에 장애연금을 받고 있었던 경우에는 무조건 넘어가는 건 아니다.
네. 네. 네.
뭐 포기할 수도 있다. 포기하고 장애연금을 더 계속 지속할 수도 있는데, 그건 그 담당자하고 주민센터에 있는 사회복지 분하고 어떤 게 더 큰지, 근데 사실 크게 차이는 안 날 것 같아요. 네, 그게 뭐 5만 원 선, 몇십만 원 차이는 안 나고 몇만 원 차이 날 것 같은데, 그거라도 어쨌든 더 많이 나오는 부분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다.
네.
이렇게 장애연금에 대해서는
장애인연금으로는 부양의무자 중복.
중복과 부양의무자 그것 좀 많이 물어보셨는데,
아까 장애인연금이나 국민연금 중복되냐라고 하셨는데 그 부분은 되지만 국민연금 안에 장애연금이 있고 또 국민연금 안에 종류가 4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하나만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더 많이 받으실 수 있는 걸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중복된다라는 거고,
네, 중복은 가능하고요. 부양의무자 관련해서는 현재 지금 다 소득이랑 경제 수준을 따지고 있다. 폐지된 건 아니고 완화가 되어 있고 1월부터 중증장애인 생계급여가 완화가 됐기 때문에 다른 주거나 의료, 교육 같은 거에서는 좀 아직은 아무 소식이 없어서 좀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AS 서비스 같이 이렇게 뭐 저희가 좀 해드렸는데 <laughs> AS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뭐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하고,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도 이게 정보가 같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거를 어쨌든 좀 잘 정리해가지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또 이런 식으로 댓글을 많이 해주시면은 저도 더 여쭤보면서 공부도 하게 되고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소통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많은 댓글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네.
구독과 좋아요도 <laughs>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저희는 뭐 계속해서 네, 생애 주기별 서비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